안녕하세요. 브릭테일러뷰의 부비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비디오 시리즈에서 밴드메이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우측에는 비디오 그 예전에 제가 리뷰 2개 했던 거 이외에 4가지 제품이 다 도착을 했는데 일단 지금 3가지 제품 박스만 보여드리는 거고요. 지금 보이시는 요 박스가 43101 세트가 들어있는 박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43101 박스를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awake, I'm higher than heaven. Relieve my pain, take me from this prison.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박스 아트가 되어 있고요. 지금 시리즈 1이라고 해서 밴드메이트도 이제 앞으로 계속 출시가 될 예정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한 줄이 한 세트가 나온다고 그 정보를 제가 입수를 했어요. 그래서 한번 한 줄을 까보고 밴드메이트 미피들의 매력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y pain, take me from this prison. Levitate, let me reach my vision.
보시면은 이렇게 한 줄이 한 세트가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오픈을 해보고 만약에 아니면은 다시 옆에 걸 찾아서 전부 다 오픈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일단 기존의 미니피규어 시리즈보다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봉투가 아니기 때문에 다시 분해하고 다시 합치기가 좀 편하다고 할까요? 그런 장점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비디오 밴드메이트.
I'm higher than heaven. Relieve my pain, take me from this prison. Levitate, let me reach my vision. I can't wait, let me paint my kingdom.
네, 그러면 밴드메이트 피규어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토끼, 버니 댄서라고 해서 의상은 되게 화려하게 되어 있습니다. 의상은 프린팅이 되게 화려하게 되어 있어서 실버로 되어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화려하게, 아주 화려하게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댄서들은 주로 이렇게 카세트 덱라고 하죠. 이렇게 들고 다니고, 아마 그 어플의 영상에서는 되게 화려하게 잘 추는 댄서의 모습을 보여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플을 지금 뭐 그렇게 너무 로딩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활용을 아직 안 해보고 있는데, 그거는 뭐 나중에 한번 진짜 올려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피규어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버니 댄서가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아이스크림 색소포너. 네, 색소폰을 들고 있고 표정도 약간 나이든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표정에서. 상당히 멜빵도 귀엽게 프린팅이 잘 되어 있고요. 옆에 초코 같은 거와 딸기 시럽일까요? 이런 거 흐른 거 체리네요. 체리. 네, 체리 흐른 것도 아주 표현이 잘 되어 있고요. 아이스크림 색소포너도 되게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요번에 가장 구하고 싶었던 피규어는 아까 그 상어하고 이 아이스크림 색소포너도 되게 가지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되게 이쁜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제품은 늑대인간 드러머. 그래서 요 드러머 같은 경우에는 요 제품이 메인이네요. 요 제품이 메인이고 요게 거꾸로 되어 있네요. 지금 정보 주는 그거랑 보니까. 네, 요렇게가 메인이네요. 요렇게가 메인이어서 늑대인간의 모습, 그리고 검정 톤, 그레이 톤으로 아주 잘 프린팅이 되어 있어요. 강렬하게 프린팅이 잘 되어 있고요. 옷도 실버로 반짝반짝하게 프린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아무래도 음악에 관련되다 보니까 실버 프린팅이 되게 많아요. 의상에 다른 쪽도 골드나 실버 프린팅이 좀 꽤 많은 편이어서 화려하게 좀 프린팅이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좀 특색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 뭐 보통 미니 피규어들이랑 어떻게 보면은 비교될 수 있는 부분도 꽤 많이 있고요. 그래서 드러머기 때문에 뼈다귀 두 개로 그렇게 치는 거를 볼 수 있고요. 꼬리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위로 하거나 아래로 하거나 그렇게 해서 좀 특징을 잡아주시면은 좀 더 재미난 요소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다음 제품으로는 레드판다 제품인데 되게 중국틱스럽다고 해야 될까요? 요 수염 때문에 약간 중국팀 느낌이고, 얘도 댄서입니다. 댄서여서 이 제품 같은 경우 요게 메인 타일, 비트박스 타일인데요. 댄서의 모습을 좀 잘 보여주기 위해서 바지도 약간 뭐 멜빵이 흘러내린, 아 멜빵이 아니라 허리띠가 흘러내린 모습처럼 이렇게 좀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뒤에도 이렇게 반짝반짝 실버가 살짝 살아납니다. 보시면은 실버가 살짝 살아날 거예요. 지금 반짝한 게 보이시죠? 네. 그런 식으로 실버를 잡아주고 있고요. 제가 조금 요 밴드메이트에서 살짝 보면은 요런 헤어스타일이 꽤 많습니다. 지금 버니도 그렇고요. 이 버니도 그런 스타일로 잡아봤고요. 뒤에 보면 이렇게 잘려 있죠. 요 치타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머리가. 예, 그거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예, 진짜 그냥 이쁘게 해줘도 좋지 않았을까 하는데 너무 특징을 살리려고 하다 보니까 조형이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예, 그거는 뭐 어떻게 보면 개인 취향이니까요. 예, 그런 부분들은 알아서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피 자체로는 되게 이쁩니다. 예, 잘 나와 있고요. 미피 자체들은. 네. 그러면 다음 제품은 치타. 치타, DJ 치타라고 하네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레코드판을 좀 들고 있고요. 뒷부분 프린팅도 그냥 노멀하게 좀 잘 되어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 문양이 하나하나 좀 잘 살아 있습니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문양이 하나하나 좀 잘 살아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명찰 같은 거를 좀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DJ 하와이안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DJ다 보니까 메인 타일이 요거네요. 네, 이게 메인 타일이고요. 자, 여기도 치타 꼬리에도 프린팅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다음에는 카우보이. 예, 카우보이가 제일 요 미니피규어 중에 제일 노멀한 피규어 중에 하나입니다. 예, 카우보이가 제일 노멀하고요. 카우보이의 특징들을 좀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골드 프린팅 돼서 반짝반짝 여기도 화려하게 되어 있고요. 자, 다음은 사무라이. 예, 사무라이도 노멀한 편이긴 합니다. 네, 그렇게 여기에 뭐 화려하게 컬러가 더 추가된 거구나 그런 거 없기 때문에 노멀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최대한 뭐 좀 얌전하게 하려고 하는 지역 특색 때문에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저는 요 판다 타일이 되게 귀엽습니다. 뒤에도 뭐 좀 화려하게 이런 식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다음은 외계인 기타리스트, 네, 키보드도 칠 수 있고요. 네, 약간 외계인 문양 같은 게 잘 들어 있고요. 뒤에도 똑같은 패턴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얼굴이 외눈이다 보니까 그냥 그런 것 같아요. 네, 자세히 보시면은 네, 그냥 그렇습니다. 귀엽긴 하지만 예, 뭔가 약간 외계인스러운, 네, 약간 스폰지밥, 예, 그런 느낌도 좀 들긴 하죠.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다음은 지니, 예, 여자 지니의 댄서. 이렇게 돼서 보라색으로 아주 이쁘게 얼굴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예, 옷도 화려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뒷모습도 뒤에도 프린팅 되게 화려하게 잘 되어 있, 골드로 해서 예, 화려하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탬버린도 예, 뭐 그렇게 무난하게 잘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여기 올라가는 라인들도 되게 화려하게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프린팅들은 화려한 편입니다. 예, 그리고 치어리더도 <clears throat> 무난한 거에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지금 워낙 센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요 캔디 헤어 같은 경우 예전에 나왔었고요. 이런 프린팅으로 해서 측면까지 되게 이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네. 원래 레고사에서 보통 이렇게 측면 프린팅을 잘 안 하거든요. 네, 이 단계가 좀 쉽지 않기 때문에 측면 프린팅을 잘 안 하는데 이 제품은 측면 프린팅까지 다 해줬네요. 네, 아주 이쁜 치어리더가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어. 예, 상어 제품이 저는 제일 강렬하고 제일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꼬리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예전에 상어 알바가 있었죠. 거기서 얼굴이 빠지고 요 지느러미가 추가됐나? 예. 지금 상어 알바가 정확하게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지금 좀 안 나는 상태이긴 한데, 요 미피가 그래서 저는 제일 지금 요 밴드메이트에서 예, 제일 이쁜 미피 중에 하나입니다. 마이크는 의외로 딴 건 다 두 개씩 이 친구가 두 개 들어있고 다른 게 두 개씩 들어있었는데 이 실버 제품만 하나씩 아니네요. 또 여기는 또 두 개 들어있네요. 보시면 두 개 들어있는데 여분 없이 하나만 들어있습니다. 마이크. 예, 아무래도 요 상어 틀 만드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갔나요? 예. 그래서 상어 보컬인 것 같아요. 네, 그런 느낌의 상어가 있고요. 밴드메이트가 있고요. 다음은 예, 밴시. 밴시인데 요 투명 클리어로 해서 느낌 유령, 요즘에 어떻게 보면 유령 제품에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런 느낌을 잘 살려주고 있고요. 요 얼굴 프린팅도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특징에 맞게 이런 부분들 자물쇠 그리고 뒤에도 자물쇠 해골 마크. 이런 특징들은 되게 잘 살아있습니다. 의외로 안 이쁠 것 같았는데 이쁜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피규어가. 네, 그렇게 해서 지금 12종을 좀 다 살펴봤는데요. 회전 영상을 다 보신 후에 제가 이야기들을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No one ever showed me I've been on my own for too long. But if you hold me now, let me into your heart. Maybe I can start to love again and tend to my scars. Can you show me how? Can you love me with all you've got? 'Cause come alive. I just wanna come alive. Alive. Oh, come alive. I just wanna come alive. Alive. Ooh, come alive, alive. Come alive, come alive, come alive, yeah. Ooh, oh.
네, 회전 영상을 잘 보셨나요? 이 밴드메이트 같은 제품은 어떻게 보면은 그 본제품에 접근하기, 비디오 본제품, 요런 본제품에 들어가기 전에 약간 입문용으로 출시를 한 것 같습니다. 입문용으로 출시를 한 것 같고요. 5,900원이니까 뭐 그렇게 또 저렴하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 요 본 제품보다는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한번 아이들과 입문용으로 하나 정도 구해서 어플 적용도 다 됩니다. 밴드메이트도. 그러니까 어플 가지고 아이와 함께 뮤직비디오 제작을 하셔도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요 밴드메이트를 한번 먼저 입문용으로 사용해 보시고, 그 다음에 비디오 제품을 가지고 뮤직비디오를 제작하셔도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한번 그 전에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일렬로 뽑았을 때 한 세트가 나오는 걸 여러분과 같이 함께 확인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오픈이 안 된 상태에서 나는 한 세트를 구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한 줄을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몇 번째 뭐가 있는지도 한번 오픈이 딱 된 상태에서 찾는 것도 그런 재미 요소도 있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비디오 제품의 밴드메이트 제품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5,900원. 그렇게 또 비싸다고 하면 비싸고 저렴하다라고 하면 저렴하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상어 같은 여러분들이 여기 12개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피규어가 있다면 그거를 뽑는 재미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어플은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12개의 강한 개성을 가진 밴드메이트 미니피규어 친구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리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